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나노바나나 프로 업데이트된 거 가지고 왜 구독해야 되는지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네, 저는 나탈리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제미나이가 좀 업데이트가 많이 됐더라고요. 그래서 기존에도 좀 제미나이를 많이 쓰고 있었는데 앞으로는 더 많이 사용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이 강의는 제가 있을 2025년 12월 초에 있을 코트라 대상자분들을 위한 복습 강의고요. 저는 유튜브 구독자를 많이 원하진 않거든요. 근데 요즘 구독자가 많이 늘어가지고 뭘 해야겠다는 약간 생각이 있어서 <laughs> 갑자기 업데이트를 하게 됐는데요. 네, 일단은 제미나이 기본적인 사진 수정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 근데 저는 여권 사진을 잘 안 찍지만 1년에 한 번씩은 증명사진을 좀 찍는 편이에요. 그래가지고 제미나이가 업데이트 되고 나서 이 증명사진을 어떻게 편집할 수 있나, 얘를 가지고 어떻게 이미지를 확장할 수 있나 좀 테스트를 해봤는데요. 물론 제 얼굴은 아니지만 제가 제 얼굴 같아졌으면 좋겠는 얼굴을 형상화해서 하나 만들어 보았고요. 근데 이 이미지는 구글 랩스의 위스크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좀 이미지가 좀 잘 깨끗하게 나왔고요. 이 이미지를 이제 제미나이에 업데이트를 하면서 요런 프롬프트를 한번 넣어봤어요. 그래서 저는 약간 고양이상을 좋아하기 때문에, 네, 제가 고양이상이라는 건 아니고요. 네. 그래서 그랬더니 결과가 또 이렇게 나왔습니다. 현재 나노바나나 프로 모델로 되어 있고 나노바나나 프로 사용하시는 방법은 알고 계시겠지만 사고 모드로 되어 있으셔야 되고요. 그리고 도구에서 이미지 생성하기로 하신 다음에 프롬프트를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저는 그래서 제가 원하는 이미지까지는 아니었지만 아주 날카로운 여성의 이미지로 변하는 거를 봤어요. 그래서 이미지가 이제 제가 원하는 부분 말고 연결성이 유지되는 걸 확인을 하였고요. 네. 그래도 이 얼굴보다는 이 얼굴이 좋을 것 같아서 어떻게 활용을 했냐. 기존의 이미지를 한 번 더 전해주고 제미나이에게 여성의 이미지를 바탕으로 아나운서처럼 옷을 변경해줘. 그리고 전체 허리까지 보이게 라는 그런 앵글과 샷에 대한 얘기를 해줬습니다. 그랬더니 제미나이가 잘 이해를 하고 바로 이렇게 바꿔줬어요. 확실히 좀 같은 인물인데 옷에 따라서 좀 느낌이 너무 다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참 구현이 잘 됐다라는 생각이 잘 들고요. 제미나이가 윤리적 기준에 의해서 여성의 이미지라든지 아동의 이미지를 만들 때 좀 반항하는 기질이 있어요. 그래서 한 번 더 얘기해줬어요. 이 여성은 내 얼굴이야. 한국의 한복을 입은 모습으로 변경해줘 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그랬더니 바로 이렇게 데이터 없이 한국의 한복을 입은 배경까지 완벽하게 재현을 해냈습니다. 보고 정말 깜짝 놀랐어요.
네, 잘 만들었다 생각을 했고, 그리고 나서 이제 마지막 단계인 저희가 지금까지는 하나의 인물을 가지고 이렇게 이미지를 만들어 봤잖아요. 변경해서 포토샵처럼 써봤는데, 이번엔 two shot을 넣을 수 있을까라는 의문이 들어서 사실 전에 모델은 이게 잘 안 돼서 불편했었거든요. 그랬더니 제가 이렇게 했습니다. 첫 번째 사진은 제가 좋아하는 선재혁 티어의 한 장면을 넣어드렸고, 두 번째 사진은 원래 제 얼굴이라고 주장했던 이미지를 넣었습니다. 그리고 고맙다고 해줬어요. 최근에 논문을 읽어보니까 약간 AI에게 이런 고마움이나 감정 표현을 하면은 좀 잘 듣는 모델이 또 있다고 해가지고 고마워란 말을 넣어봤고, 다음 이미지에 여자 얼굴에서 내 얼굴을 넣어줘. 우측은 내 남자친구야. <laughs> 라는 얘기를 좀 해봤습니다. 안 넣어줄까봐 해봤고요. 내 얼굴은 검은색 단발한 사진이야 라고 이제 얘기를 해줬더니 아마 제미나이가 구분을 잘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바로 나노바나나 프로 모델에서 만들어줬는데요. 이게 <laughs> 대박이에요. 보시죠. 앞에 사진에 있던 선재혁 티어, 이 텍스처 같은 것들이 굉장히 표현이 잘 됐고, 선재님의 손, 이 옷 끝에 어깨 라인, 그리고 이 표정까지 너무 잘 돼 있어서 정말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진짜 대박이죠. 대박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좀 든 생각이 뭐냐면, 나노바나나 <laughs> 프로를 계속 써야겠다. 돈을 내고. 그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 그래서 혹시라도 구독을 좀 망설이시는 분들은 무료로 한 달 정도 사용하실 수가 있잖아요. 카드 번호를 등록해 놓으면 해보시고 끊으셔도 되니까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